여러분, 여러분이 즐겨 찾는 햄버거 가게에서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저 감자튀김이나 먹으러 갔다고 생각하셨죠? 알고 보니 여러분은 조종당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 패스트푸드점들의 교묘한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쟁반을 치워달라는 저 밝은 표지판 보이시죠? 정중해 보이지만 여기 반전이 있습니다. 사실 그건 친절과는 거리가 멀어요. 기업들은 우리가 자기들 일을 대신 해주기를 바라는 겁니다. 직원 수는 줄이고 이윤은 더 많이 남기려는 거죠. 가장 기가 막힌 부분은 뭔지 아세요? 만약 여러분이 치우지 않으면 마치 잘못이라도 한 것처럼 죄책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건 우연이 아니에요. 미소를 띠고 제공되는 전형적인 기업의 세뇌 작업입니다. 다음번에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돕는 건지 아니면 그저 마케팅 전략에 넘어가는 건지 말이죠. 현명하게 먹고 모든 것을 의심하며 햄버거 가게에 여러분의 정신을 지배당하지 마세요.